여러분, 이걸 찍는 이 시점은 제가 일을 시작한 지 이 주차가 되는 시점인데요. <clears throat> 저번 주는 그냥 시작하는 <laughs> 단계여서 뭔가 약간 몰라도 오케이 이런 분위기였다면 이번 주는 그래도 슬슬 해야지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자꾸 실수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가 죽고 긴장해서 더 실수가 일어나고, 그리고 생각보다 그 호주 억양이 알아듣기 어려운 게 많아서 제가 못 알아들었던 게 뭐냐면 flat white가 black white로 들렸어요. 그래서 black white가 뭐지? 한 두 번 물어보고 아, flat white구나 눈치로 알아먹었고, 그리고 또 못 알아들었던 게 헤이즐넛 라떼예요. 여기 억양으로 헤이즐넛이라고 얘기하니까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무슨 라떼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 거랑 그 손님 주문 모르는 거는 오히려 물어보면 돼서 괜찮아요. 근데 매니저님이나 사장님이 얘기한 거를 못 알아먹었을 때가 더 문제가 있거든요. 계속 되물어 봤는데도 못 알아먹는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곤욕스럽거든요. 근데 또 오늘은 plum toe라고 주문이 들어왔어요. Plum toe가 뭐야? Plum toe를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못 적고 있었어요. 그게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못 적은 다음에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사장님이 오더니 혹시 너 알파벳을 아니에요? 제가 눈치상 그 핫도그를 줬으니까 핫도그다. 그래서 아, 우리는 핫도그라고 해서 그걸 몰랐다 해가지고 아, 그랬었구나. 너가 그래서 몰랐었구나 하면서 이제 그러면 다른 거는 받아 적을 수 있니? 해가지고 뭐, 뭐 치킨볼부터 spring ball, 딤섬 막 이런 걸 이렇게 적었어요. 그래서 지금 언어 때문에 문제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모르는 것들이 몇 개 있었어요. 영어로 된 거. Cod라고 대구래요, 대구. 그리고 snapper는 도미, 뭐 barramundi라고도 있어요. 이걸 제가 모르니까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메뉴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근데 이게 맞죠? 메뉴를 내가 알아야지 주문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메뉴판을 보고 공부하는 모습이 약간 웃기긴 한데 해야 됩니다. 와, 인터넷에 치니까 이게 다 나오네요. 제가 배럴이랑 crumbed랑 헷갈렸는데 두 개의 차이를 모르고 있었거든요. 둘 다 튀김인데 하나는 빵가루 묻힌 거, 하나는 반죽에다 하는 거구나. 문제 치코롤. 치코롤은 이렇게 생겼다. 근데 spring roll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치코롤은 좀 더 크다. 뭐가 다른 걸까? 작은 spring roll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도 우리가 파는 윙딩 칼라비 가리비인데 이 메뉴가 좀 헷갈려서 이거 사진이랑 같이 봐야 돼. 그리고 심지어 지금 사장님이 바뀌었어요. 일주일 만에 사장님이 나갑니다. 그 영상에 나왔던 좋은 사장님이 나가서 <laughs> 제 편을 잊어버린 느낌이에요. 지금은 이제 또 퇴근을 하고 왔고요.
제가 원활하지 못했던 부분은 바로 동전 헷갈려요. 호주 동전은 왜 그 금액이 작을수록 크고 금액이 커지면 왜 작아지죠? 헷갈리게? 응? 금액이 크면 커야 되는 거 아닌가? 돈이 헷갈려서 지금 이제 동전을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호주 동전은 오십 센트는 왕 크고요. 오 센트는 조그매요. 또 이 달러짜리는 제일 작아요. 근데 달러는 금색이다. 오케이. 센트는 은색. 음, 오케이. 그리고 오늘은 또 이제 그 메뉴가 많잖아요. 이렇게 포스기를 찍어야 되는데 위치가 헷갈려요. 커피도 종류가 막 이십 몇 가지가 있는데 이게 long black이 여기 있었나? Large? Regular? 막 라떼? 카푸치노? Flat white? 이게 어디 있었지? 이게 앞에서 한 오 초만 버벅대도 굉장히 일을 못하는 사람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위치를 딱 외우려고요. 이거는 포스기의 순서예요. 포스기. 손님이 Can I have a long black large size? 하면 이제 large size. 여기는 근데 주문을 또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 막 Can I have a long black regular size with cold milk? 하면 이제 long black에다가 찬우유 조금 넣어주는 거야. Flat white는 이쪽, 라떼는 이쪽, 카푸치노는 이쪽, soy milk는 여기, cod, 대구, snapper, 도미, calamari는 오징어, 크림 소시지가 있으면 barrel 소시지. So flat white, flat white, hot choc, latte, latte. Can I have a two cheeseburger? Yes. For a mini dim sum, one wingding. Can I have a hot regular cappuccino with soy milk? Dutch chai latte? Yes, sure. Latte and coffee app. 난 힘들 때 우쿨렐레를 쳐. You are my sunshine, 나만의 음악. 사실 저의 실력은요, 초초초초 beginner. 근데 이거를 이 시기에 우쿨렐레를 잘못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일도 적응 못해서 힘든데 취미로 하는 우쿨렐레도 아직 아무것도 몰라서 즐길 수 있는 단계가 아니잖아요. 모든 게 힘들어 지금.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코, 시코, 지코, 지코, F chord, F chord, G, G chord, G chord, 시커 시커. 새 옷을 입었습니다. 이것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샀고요. 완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요. 오늘은 어디든 나가보려고요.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 자전거 타고 나가보려고요. 모자를 써야 돼요. 오늘은, 오늘도 흐리네. 흐린데 눈은 부실 것 같아. 럭비 선수 같고 운동선수. 여기는 맥도날드예요. view가 엄청 좋죠. 맥도날드의 테라스입니다. 여기는 시드니의 시티 중심가고요. 테라스가 진짜 커요. 저쪽 옆에까지 계속 이어져 있어요.
Yeah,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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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at, because if you lower it, yeah, and not only that, you've got, you've got the scenario of you're going to be top end, you know what?
오늘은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그 수분크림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려고요. 날씨가 또 좋아졌네. 이런 데가 있어요. 여기 내려가는 거구나. 이게 약간 약국인데 올리브영 같은 데거든요. 되게 커서 많아요. 한번 가봐야겠어. 수분크림을 좀 덕지덕지 바르고 싶어서 여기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음, 진짜 좀 피부 찢어지는 느낌 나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약간 그 일본 가게 같은 정신없는 그런 돈키호테 감성이랄까? 여기는 유독 이런 라벨이 더 정신없게 붙어있네요. 뭘 사면 좋을까?
Is this still because of them?
세타필 써본 적이 있는데 바디크림이긴 한데 얼굴에 막 편하게 바르면 안 되나? 바디로션 얼굴에 바르면 안 되나? 이게 용량도 크고 싸고 괜찮은 것 같은데 얼굴엔 투자해? 에바야? 이건 왜 싸지? 왜 구 달러지? 이건 왜 십구 달러고? 이거는 dry to very dry skin. 이건 rich night cream. Hi, 우린, 우리나. 너 여기, 여기 왔는데 말이지. 어, 아, 얼굴 너무 건조해서 이거 어떤 거 같아? 아니, 많아. 근데 세타필만 써봐서. 익숙한 거가 세타필이라. 아니, 여기 너무 건조해서 얼굴 찢어질 것 같아. 아니, 아니. 여기서 사는 게 더 빠를 듯. 포포크림이 품절이라 다른 매장에 왔는데요. 작은 것도 품절이래요. 큰 거밖에 없대요.
Okay.
어, 돼요?
Yeah, yeah, yeah.
아하.
Sorry about that.
큰 거밖에 없네. Wow.
There you go.
Thank you. Yep.
Yeah, it's just eleven ninety-nine.
Okay, thanks.
No problem.
직원이 안내한 가격은 십일이었는데 삼십일이 결제돼서 보니까 십일짜리는 칠십오 그램짜리였고 이것은 이백 그램짜리이기 때문에 가격의 차이가 났다. 네, 갑자기 비싸서 놀랬다. 섞어서 바르면 이제 안 건조하려나. 여기 브리즈번에 이렇게 인공 수영장이 있는데 이게 며칠 전만 해도 사람들이 꽉 차 있었었거든요. 근데 진짜 딱 오월이 되자마자 날씨가 추워졌어요. 그래서 사람이 없네요. 여기가 바로 인공비치인데 이렇게 모래를 갖다가 놨어요. 그리고 저기 강이랑 이어집니다. 강 보이죠? 배 지나가는 거. 이런 느낌입니다. 좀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좀 허전하네요. 이렇게 태닝하는 사람들. 저번에 이 모래사장이 안 보일 정도로 꽉 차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입구인데 이제 먹거리가 당연히 있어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니까. 해변가에 무조건 있는 이 관광품, 어, 샵이랑 기념품 샵이랑 아이스크림 샵은 무조건 있잖아요. 근데 여기 길에 생각보다 뭐가 없네? 이게 끝이네. 진짜 작다.
일상 감성? 제가 서브웨이를 먹을 건데 서브웨이 주문하는 법을 일단 찍어볼게요. Hi. Hi. Uh, can I have a chicken teriyaki with white bread and mozzarella cheese and toasted, please? Oh, half size. Yeah, yeah.
Did you want to toast it?
Yeah, toasted, please.
Sorry, what was the cheese that you wanted?
Yeah, mozzarella cheese.
Sorry, which cheese?
Mo mozzarella cheese? Uh, that one. Uh, yeah, yeah, yeah. Yep. 저도 주문을 많이 해봤는데 항상 저의 말을 알아먹지 못해요. 과연 둘인가? 저의 서브웨이 필승 조합은 치킨 데리야끼에 모짜렐라 치즈 넣고 데핀 다음에 채소 다 넣고 소스를 sweet onion이랑 pepper salt 뿌리는 거예요. 여기 가격이 올랐는지 구 점 팔 나오더라고요. 구천 원? 옛날에는 팔 점 구였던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진짜 많이 먹고 있어요. 여기는 웨스트엔드라는 동네인데 그나마 여기서 제일 좀 재밌는 가게들이 있는 곳? 쇼핑몰 아니고 그냥 개인 가게가 있는 곳? 예. 오늘 저기서 다섯 시 반에 태권도가 있어요. 그 다음 타임은 살사인데 사실 막 그 줌바 댄스가 제일 재밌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대에 맞는 게 태권도에서 한번 하고 가려고요. 삼십 분 남아서 저도 누워있겠습니다. 여기 누워있는데 소리가 나와요. 오, 불 들어와, 불 들어와. 들어, 들어. 기분 이상해, 지금. 오, 기를 받고 있어요. 아, 아. 이렇게 생긴 데인데 저번엔 진짜 많이 모였었거든요. 오십 명 넘게? 한 칠십 명 넘게? 이제 이 메디뱅크라는 은행에서 주관하는 거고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All the way up to your eyebrow level and breathe out again. Okay. And your legs working hard already. So you raise your arms like so, down, up. And now we go like one, two, three, four, and five. One, two, three, four. Very good. Two, three, and four. And again, now we do it a little bit faster. One, two. You don't need to be very powerful, just a little bit more smooth. Now we smooth it out, and now we can add a little bit more intention in the vertical center line, yeah? From here. One, two, three, and four. Very good.
아니, 그 태권도가 그 태권도가 아니에요. 저는 뭐 품새를 알려주려고 자세를 알려주나 했더니 빠빠 빠빠 이 뭐라고 하지? 이렇게 주먹 내치는 걸 알려주는데 재미가 없었어요. 저 뽑아준 사장님이 비록 이 주 일을 했지만 많이 뭐 알려주고 했거든요. 어쨌든 되게 좋은 인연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근데 빠이빠이 하기 아쉬워서 선물을 좀 해주려고요. 뭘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생필품은 당연히 다 가지고 있을 테고 뭔가 취향껏 선물하기도 어렵긴 해서 일단 여기 울월스에서 이런 거 쇼핑백을 샀는데요. 와인 같은 거 해주면 무난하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와인보다는 이런 순하리가 낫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 순하리 진짜 비싸요. 정말 비싸죠? 봐봐요. 하나 사면 만 삼천 원, 세 개 사면 삼만 원 좀 안 되는 거죠. 와인이랑 가격 다를 거 없어요. 사실 이 주 본 애가 이렇게 선물 과한 거 주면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한국적이면서도 비싼 술 드리면 괜찮지 않을까요? 우리나라에서는 흔하게 흔한 소주여도 외국인이 보기에는 이게 동양적인 미로 보이지 않을까요? 이 병이?